안녕하세요, 피드입니다. 제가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유튜브를 시작했으니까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어, 더 사 년이 넘었어요. 영상도 어, 채널이 날아가서 그렇지 실제로 찍은 촬영 편수만 하면은 오백 편이 넘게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Artlist dot i o.
그래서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사 년 하면서 정말 이 제품은 좋았다 라고 느끼는 제품 열 가지 정도를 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아마 이미 여러분들이 짐작하고 계시는 제품일 수도 있고, 아, 아닐 수도 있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은 어, 뭐 추천이라기보다는 그냥 제가 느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열 가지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리바이브의 사틴 타이어 드레싱이에요. 이거는 제가 정말 최애하는 타이어 드레싱제입니다. 마침 또 여기 있는데 제가 이거 이제 거의 바닥이 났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일단 이 제품은 수성이에요. 수성인데 제가 이 타이어 드레싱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실제로 수성이라고 해도 보통은 우리가 매트한 느낌으로 수성을 쓰려고 하잖아요.
Artlist dot i o.
근데 실제 발라보면 이게 매트하기보다는 유광 같은 느낌이 들어요. 좀 반짝반짝 거리는 느낌도 있고 뭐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느껴왔던 수많은 수성 타이어 드레싱제는요. 하지만 얘는 진짜 매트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냥 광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매트하게 깨끗해요. 일단 유광 같은 제품들은 워낙 반짝반짝 거리기 때문에 오염물이 묻은 게 오히려 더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얘는 완전히 매트해가지고 어, 그냥 오염물이 묻어도 별로 티가 안 날 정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외관적인 지속력 부분에서 워낙 만족스러웠던 제품이고, 그리고 그 매트함이 어, 차라리 더 깔끔하고 정리된 느낌을 저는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최애하는 타이어 드레싱제입니다. 자, 두 번째로 설명드릴 제품은 카테크 씨티 칠오팔 무선 광택기예요. 자, 그것도 지금 여기 가지고 있는데요. 자, 일단 이 광택기는 초기에는 육 인치로 나왔었는데 지금은 오 인치로 나오죠. 그로 인해서 좀 밸런스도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뭐 다루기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기본적으로 무선 광택기를 잘 활용할 줄 안다면은 이 광택기만으로도 정말 좋은 퀄리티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물론 싱글을 해야 되는 깊은 데미지를 잡는 그런 역할은 잘 못할 수 있지만은 적어도 기존에 있던 시장의 무선 광택기 한계를 확실하게 뛰어넘은 무선 광택기였어요. 물론 그 와중에 좋은 광택기들이 있어요. 하지만 플렉스나 밀워키 같이 좋은 광택기들은 비싸잖아요. 하지만 이게 칠만 원인가 팔만 원인가 그래요. 근데 그 가격에 이 정도의 퀄리티를 낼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제대로 활용할 줄 알면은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Artlist dot i o.
그리고 컴팩트한 것도 있고요. 또한 뭐 자사에서 패드도 나오고 뭐 충전기도 나오고 뭐 이렇게 하는 것도 다 좋은데, 자, 이렇게 가방도 이게 전용 틀이 다 짜여져 있는 상태로 쓸 수 있다는 것도 이게 엄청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단순하게 광택기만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광택기를 관리하는 것, 뭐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카테크의 이런 요소들이 저한테는 정말 많이 좋은 쪽으로 와닿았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 번째 추천드린 건 오토브라이트 다이렉트의 퍼플 벨벳이에요. 이 제품은 제가 유튜브를 하기 전부터 최애로 쓰던 샴푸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이 제품은 희석비도 깡패입니다. 희석비가 무려 일 대 천인데요. 뭐 희석비도 대단하지만은 워낙 향도 달달하게 유명하고요. 거품도 풍성하고 윤활력도 좋은 제품입니다. 솔직히 뭐 특별히 깔 게 없어요. 뭐 가격이 뭐 싼 편은 아니긴 하지만은 그만한 가치를 하는 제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리고 많은 분들이 퍼플벨벳을 많이 좋아하시기도 하고, 그리고 퍼플벨벳이 뭐 특별히 까이는 걸 제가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소비자들이 전체적으로 만족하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고, 뭐 저도 충분하게 만족을 하고 있고요. 뭐 진짜 저는 원래 한 제품을 사면은 재구매를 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다양한 제품을 써보고 싶기 때문에 한번 썼던 제품은 잘 안 삽니다. 근데 퍼플벨벳은 진짜 많이 샀어요. 한 다섯 번 정도는 사서 써본 것 같아요. 네 번째는 바인더 중성 pre-wash입니다. 중성 pre-wash가 많이 생겼고 세정제가 뭐 거기서 거기다 라고 생각을 하는 편인 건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바인더 중성 pre-wash 같은 경우에는 타사 대비 뭔가 음, 제 개인적인 기준에는 세정력이 조금 더 좋은 느낌이 있었어요. 그리고 성분에 리모넨이 들어가 있는데 그 벌레 제거에도 효과가 조금 더 있을 것 같은데, 뭐 실제로 써봤을 때는 솔직히 제가 그런 상황에 테스트를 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일단 개인적인 체감적인 느낌으로는 어, 타사 대비해서 좀 세정력이 조금 더 우수한 면이 있었습니다.
Artlist dot i o.
그렇기 때문에 애매한 오염의 상황일 때는 중성 pre-wash를 쓸 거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바인더 중성 pre-wash를 좀 많이 활용하는 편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다섯 번째는 루미너스 LM그래핀 스프레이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어, 정말 최애하는 이유가 있는데, 일단은 이 제품이 그래핀이 들어가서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느끼시겠지만 이 제품은 시공성 면에서는 그렇게 좋은 제품이라고 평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최악이다라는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반대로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자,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루미너스 LM그래핀 스프레이가 출시하기 전까지는 물왁스를 아무리 잘 써도 뭐 일, 이 주면은 발수 무너진 게 보이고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왁스는 태생적으로 한계가 금방 드러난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LM그래핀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좀 달랐어요. 시공하는 느낌 자체가 일반 물왁스를 뿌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전문가용으로 많이 쓰거나 셀프용으로 많이 쓰는 유리막 코팅제를 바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결과로 발수력도 워낙 뛰어났고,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타사에서 느낄 수 없었던 충분히 훌륭한 긴 지속성이 나왔다는 거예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지금까지 물왁스를 많이 써봤지만은 어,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뭐 지속력이 제일 좋았던 건 루미너스 LM그래핀 스프레이였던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발수력도 워낙 훌륭했고요. 발수력도 고성능 퍼포먼스를 내는 제품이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엄청 만족하며 잘 썼습니다. 뭐 지금 가지고 있는 것도 거의 다 쓴 것 같아요. 자, 여섯 번째는 파인파티클의 중성 폼 샴푸입니다. 솔직히 이 제품은 어, 마사장님의 고집으로 써보게 된 제품인데, 제가 써보기 전까지는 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어요.
Artlist dot i o.
그런데 솔직히 개인적으로 써본 뒤에는 좀 많은 차이점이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깡패 같은 희석비입니다. 디테일링을 주기적으로 하시는 분이라면 아마 가장 자주 구매를 하는 게 아무래도 폼일 거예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폼이 아무래도 소모량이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폼을 많이 사게 되는데, 어, 이 파인 파티클 중성 폼 같은 경우에는 비록 중성이긴 하지만 희석비가 일 대 십으로 하면은 말도 안 되게 쫀쫀해요. 그래서 권장 희석비도 일 대 이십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을 정도예요. 일 대 이십이라고 해도 타사 대비 일 대 십의 제품들보다 더 거품이 쫀쫀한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더군다나 가격도 착한 편이고 뭐 갤런도 있어가지고 정말 어, 중성폼을 가성비적인 면에서 쫀쫀하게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한테는 정말 파인 파티클 폼 샴푸만큼 좋은 게 없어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음, 가성비 면에서는 이만한 중성 폼 샴푸가 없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일곱 번째는 라보코스메티카의 퓨리피카입니다. 어, 저는 원래 쓰리피에이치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신뢰를 하지 않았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래서 실제로 쓰리피에이치를 자주 활용하진 않아요. 그런데 제가 이 쓰리피에이치 케미컬을 뭐 이것저것 써봤는데 확실히 세정력과 이 도장면과 안전하다는 느낌을 주는 거는 퓨리피카만한 제품이 없었습니다. 물론 타사들도 뭔가 특별하게 뭐 세다라는 느낌 혹은 뭐 이게 문제가 되는 그런 느낌을 받아본 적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근데 확실하게 이 써보면은 이 써봤을 때 그 냄새라든가 이 도장면에 붙어있는 느낌이라든가 이 전체적인 느낌 자체가 퓨리피카가 가장 안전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Artlist dot i o.
그리고 세정력도 워낙 훌륭했고요. 그래서 제가 세차를 한번 했는데 어 물때가 생겼네? 아, 이 페인트 클렌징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는 그냥 그 다음 주에 그냥 퓨리피카로 세차를 해버립니다. 뭐 그런 부분도 워낙 훌륭했고요. 물론 타사에도 지금 퓨리피카를 대체할 만한 산성 pre-wash가 많이 나왔고 심지어 매니악에서 블랙앤랩 샴푸로 산성 카샴푸도 나오고 막 이러고 있죠.
Music licensing reimagined.
뭐 여러 가지 대체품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은 글쎄요, 개인적으로는 음 아무래도 뭐 이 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있다라고 할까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퓨리피카도 저도 여러 번 써, 사서 뭐 썼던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루미너스 버킷 에디션 카샴푸예요. 이 제품은 지금은 팔고 있지는 않죠. 에디션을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라서 지금은 없어요. 일단 루미너스 버킷 에디션 자체가 완전 윤활력을 깡패로 만든 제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써봤던 많은 카샴푸 중에 동량 희석비로 했을 때 진짜 윤활력 하나만큼은 이 버킷 에디션을 따라잡는 제품들이 없었어요. 심지어 시중에서 그나마 좋다라고 했던 카샴푸들과 비교를 해도 좀 갭 차이가 많이 날 정도의 윤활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리고 거품도 워낙 풍성하고요. 일단 이건 한정판으로 나왔기 때문에 루미너스 측에서 아직까지는 이걸 재생산할 계획이 없어 보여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리고 워낙 이벤트성이기 때문에 좀 단가도 잘 안 맞는 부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시월 중에 그 벼룩시장을 할 계획인데 지금 제가 버킷 에디션을 지금 몇 개 갖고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여러분들한테 한번 써볼 수 있는 기회로 조금 내놓을까 해요. 뭐 팔지 나눔할지는 아직 모르겠지만요.
아홉 번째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프로제 골드세라믹 코팅입니다. 자, 이 제품은 제가 한번 영상으로 한번 다뤘었는데 어 진짜 왜 이게 이렇게 인기가 없나라고 좀 의구심이 드는 제품이었어요.
Artlist dot I O.
일단은 이 골드세라믹 코팅 자체가 어디든 다 발라도 돼요. 도장면 외에도 뭐 유리, 크롬, 휠 다 발라도 돼요. 뭐 타이어에도 발라도 될 것 같더라고요. 말 그대로 요거 하나로 차 한 대를 전체 시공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퍼포먼스도 엄청 뛰어났습니다. 정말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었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더군다나 이게 우리가 이렇게 스웨이드 바르는 유리막처럼 쓰는 제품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용량이 좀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 한 대를 넉넉하게 다 시공할 수가 있어요. 뭐 시공하고도 남죠. 전체 다 시공을 하고도 남고, 그리고 어찌나 용량이 많기 때문에 처음에 삼십 밀리미터나 오십 밀리미터 갖고 시작하면은 이 양 조절이 어려워가지고 뭐 부족한 경우가 발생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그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요. 개인적으로는 초보자들한테 추천하는 제품이지만 뭐 중급자 혹은 숙련자 분들한테도 정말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 저는 개인적으로 뭐 프로제 제품을 다 아직까지 다 써본 건 아니지만은 이 제품만큼은 어 정말 훌륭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플렉스 피 십사 다시 이 일오공 싱글 polisher입니다. 제가 어 지금 주력으로 쓰고 있는 광택기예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제가 원래는 이전에는 마키다 구이칠 십이라는 싱글 광택기 썼어요. 이제 그걸 썼는데 이제 제가 이렇게 폴리싱 활동이나 디테일링 활동을 하면서 워낙 짐 같은 걸 많이 들고 다니니까 어느 순간부터 좀 힘들더라고요. 그러다가 중간에 제가 유튜브를 하기 전에 일오공 모델을 제가 갖고 오게 됐는데, 아, 이게 정말 물건이에요. 물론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싱글 광택기 있죠? 방금 앞서 말씀드린 구이칠 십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엘케이 육공이 브이알 같은 뭐 좀 어느 정도 파워가 있는 타입에 비하면은 얘가 힘이 약합니다.
Artlist dot I O.
보통 제가 싱글 광택기를 돌리면은 한 사 단 기준으로 많이 돌리거든요. 근데 이 플렉스 일오공 모델로 하면은 그 사 단의 파워가 얘는 육 단 정도에 나와요. 근데 뭐 뭐랄까? 이 그걸만으로도 충분하게 다 작업이 가능한다라고 할까요? 싱글 광택기 같은 경우에는 무식, 무식하게 힘이 센 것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어느 정도 알피엠을 좀 조심스럽게 컨트롤 할 필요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일단은 일반 우리적으로 많이 쓰는 그런 싱글 광택기들은 힘이 너무 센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컨트롤 미스가 나기가 쉽습니다. 근데 일오공 같은 경우에는 음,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알피엠 영역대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어, 내가 싱글 폴리싱을 과감하게 돌릴 수 있게 만들고요. 그리고 플렉스의 광택기가 장점이 뭐냐면요, 보통 싱글 광택기 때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얘는 이 점 삼 킬로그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 가벼워서 좀 이 손의 피로감을 많이 줄여줄 수 있고요. 그리고 헤드도 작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데미지면을 보는데도 유용하고, 그리고 플렉스의 장점인데, 플렉스는 뭐 엘케이 육공이 브이알 제외한 대부분의 광택기들은 일 인치부터 진짜 칠 인치까지 다 커 보여요. 이 피 일오공 같은 경우에도 음, 원래는 한 한 오, 삼 인치에서 오 인치를 이제 컴팩트로 하게 만든 제품이긴 하지만은 뭐 칠 인치를 돌려도 무난하게 다 돌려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리고 헤드가 작기 때문에 일 인치나 이 인치도 무난하게 돌릴 수 있고요. 그리고 삼 인치도 많고요. 그리고 플렉스 자사에서 이 정품 백업 패드가 다 호환이 되기 때문에 뭐 이런 여러 가지 장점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플렉스 피 십사 다시 일오공 모델을 지금도 최애하고 있는 광택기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사 년 넘게 하면서 정말로 괜찮았던 제품 몇 가지를 한번 소개시켜 드려봤어요. 뭐 이 중에서도 앞서 설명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아셨던 거 혹은 짐작이 하셨던 것도 있겠지만 아닌 제품도 있을 거예요. 뭐 이거는 추천이 아니니까 여러분들 뭐 꼭 이 영상을 보고 뭐 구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한 제품들은 지금 제가 하단 영상 더보기란에 예전에 했던, 어, 리뷰라든가 혹은 그 제품 사용했던 영상을 참고를 해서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 한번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자, 여러분들도, 어, 좀 많이 참고가 되시고 좀 좋은 소비를 하는 방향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번에도, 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저희가 시월 말에, 어, 지금 벼룩시장을 계획을 하고 있어요. 아마 시월 마지막 주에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안 쓰시는 물건 뭐 서로 저렴한 가격에 뭐 구해 가시고 뭐 팔고 뭐 이런 자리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좀 재밌는 자리도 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좀 많이 기대해 주시고 좀 공지되면은 좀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번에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피드였습니다.